왜 우리는 운전대를 놓는 순간 자신을 잃는다고 느낄까요? 운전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내 삶의 리듬이었고 나를 세상 밖으로 꺼내주는 연결고리였습니다. 차를 몰고 나서는 아침, 정해진 시간에 약속을 지키며 누군가를 만나는 일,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존감. 그 모든 것이 핸들 하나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달라졌습니다. 눈이 예전 같지 않고 반응이 늦어졌습니다. 신호가 바뀌었는지 헷갈린 적도 있고 후진하다가 벽을 긁은 날은 며칠을 마음 졸였습니다. 자식에게 말은 못했지만 그날 밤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차키를 집어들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 출발 전부터 긴장하고 운전 중에는 누가 클랙슨만 울려도 가슴이 쿵 내려앉습니다. 주차할 때마다 주변 눈치를 보고 가끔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게 마지막 운전이 되진 않겠지. 최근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도로 위에서 한참을 정지한 신호를 기다리다가 갑자기 어떤 색이 들어왔는지 헷갈린 겁니다. 초록불인 줄 알고 출발하려다 맞은편 차량이 먼저 튀어나오는 걸 보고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에 발을 더 오래 얹고 있게 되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내 안에선 조용히 흔들림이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습니다. 가족들도 느끼고 있고 나도 안다는 걸. 그런데도 괜찮은 척합니다. 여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싶습니다. 괜찮다는 말 안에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자존심이 숨어 있는지 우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차를 놓는다는 건 단지 교통수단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내 역할과 자리를 내려놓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더 어렵습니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스스로 내려놓기엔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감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점검해봐야 할 다섯 가지 행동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놓기 어려운 건 차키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이 흔들리는 징후는 행동으로 먼저 드러납니다. 오늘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멈췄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큰일인가요? 이 말을 너무 자주 하게 된다면 지금부터는 그 잠깐의 멈춤이 어떤 의미인지 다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운전 중 갑작스럽게 판단이 서지 않아 잠시 멈춰서는 일이 잦아진다면 그것은 단순한 조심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순간은 몸이 신호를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뇌가 다음 행동으로 연결되는 흐름을 놓쳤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것을 순간적인 망설임이라 부르지만 도로 위에서는 그 짧은 공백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순호 씨는 올해 칠십이 세입니다. 평생을 운전하며 일했고 지금도 새벽마다 자신이 직접 운전해 시장을 다녀옵니다. 그는 늘 나는 교통법규 잘 지킨다. 과속도 안 한다. 고 자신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출발선에서 신호가 바뀐 뒤에도 한참을 멈춰있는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뒷차가 경적을 울리면 그제야 정신이 들었고 자신도 당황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얼굴 뒤에는 말 못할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전 시장길에서 우회전을 하던 중 도로 한가운데서 차가 멈췄습니다.
방향 지시등은 켜져 있었지만 그는 일순간 어디로 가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뒤따르던 차량이 급히 멈춰섰고 접촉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양쪽 운전자 모두 놀랐습니다. 사고는 없었지만 그날 이후 이 씨는 매일 핸들을 잡을 때마다 심호흡을 먼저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눈을 감고서도 도로 한가운데 멈춰 있었던 자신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고 그 순간 등 뒤에서 들리던 경적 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지금 운전하는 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다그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아무 일 없었다며 애써 무시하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거울 앞에 선 그는 자주 멈춰섰고 문을 나서기 전 차키를 쥔 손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반대로 박정래 씨는 자신에게 일어난 작은 이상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들어 신호가 바뀌는 순간 반응이 늦어진다는 걸 스스로 인지했고 한 번은 신호 대기 중에 앞차가 출발했는데 자신은 여전히 브레이크를 밟고 있었다는 사실을 자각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저녁 남편과 상의해 자발적으로 운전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버스를 탈 때 정류장에서 오래 기다리면 짜증이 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은 앉은 자리에서 햇살을 맞으며 창밖을 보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운전할 땐 늘 앞만 봤는데 지금은 주변이 더 잘 보인다. 익숙한 길 위에서 새로운 감각이 피어났고 그 평온이 그녀의 표정도 바꿔 놓았습니다. 이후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처음엔 낯설고 불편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운전대에서 손을 뗀 날 긴장이 아니라 평화가 찾아왔다. 고 그녀는 회상합니다. 이처럼 같은 나이, 비슷한 경력의 운전자라도 멈춤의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불편함을 외면하면 사고로 이어지고 불안을 인정하면 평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자꾸 멈칫하는 자신을 느낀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운전은 기술이 아니라 감각과 판단의 흐름입니다. 그 흐름이 끊긴 순간 생명도 함께 멈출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땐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아, 나도 몰랐어. 그 말이 처음 입 밖으로 나왔을 땐 웃으며 넘겼습니다. 누가 뭐라 한 것도 아니었고 별일도 없었으니 괜찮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마음이 조금씩 무거워졌고 세 번째부터는 그 무게가 두려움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이 입에서 나올 때마다 내 안에선 무언가가 작게 부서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신호를 놓치거나 주차선에 삐뚤게 들어가거나 경적을 늦게 듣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작은 실수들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말과 함께 반복될 때입니다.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감각의 흐름이 끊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박상길 씨는 육십구 세입니다. 그는 매일같이 자가용으로 아내와 장을 보러 다녔고 운전 경력만 해도 사십 년이 넘습니다. 평소엔 여유 있는 사람이었고 라디오를 들으며 운전하는 걸 즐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방금 오른쪽에서 자전거 지나간 거 봤어? 박 씨는 순간 멍하니 있다가 말했습니다. 나도 몰랐어. 그날은 별일 없이 지나갔지만 이후 그 말은 점점 자주 입 밖으로 나왔습니다. 좌회전을 하다가 맞은편 차량을 뒤늦게 보고 깜짝 놀란 날, 골목길에서 사람이 지나갔다는 걸 나중에야 눈치챘을 때 그는 똑같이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몰랐어. 그러다 보니 어느새 운전 중 대화가 줄어들었고 대신 팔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는 여전히 켜져 있었지만 그 소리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체면도 있었고 아직도 자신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혼자 주차장에서 차를 꺼내다 잠깐 멈춰 섰을 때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오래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피곤하고 낯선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지금 운전대를 잡고 있는 이유가 뭘까? 정말 가고 싶은 데가 있어서일까? 아니면 아직 괜찮다는 걸 누군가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증명하고 싶어서일까? 그 질문은 그를 오래 붙잡았습니다. 단순한 실수 하나하나가 이제는 불안의 조각처럼 느껴졌고 무엇보다 두려웠던 건 내가 몰랐다는 사실조차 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차에서 내릴 때마다 한숨을 쉬었고 차키를 손에 쥐고도 한참을 가만히 서 있는 날이 늘었습니다. 모르겠다는 말, 몰랐다는 말은 때로는 방어이지만 때로는 구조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그 신호를 남이 아닌 내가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운전은 기억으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순간의 감각과 판단, 그리고 책임감이 만들어내는 흐름입니다. 그 흐름이 느슨해졌다고 느껴진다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그날도 그는 늘 하던 대로 차를 몰고 나섰습니다. 속도는 느렸고 방향 지시등도 잊지 않았으며 차선을 바꿀 땐 반드시 백미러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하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멈출 용기였습니다. 조용철 씨는 칠십삼 세입니다. 동네에서는 젠틀한 어르신으로 통했으며 아파트 경비원들도 그를 보면 고개를 숙였습니다. 평생을 회사원으로 근무하다 정년퇴직 후에도 늘 말쑥하게 다니고 예의 바르게 대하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운전대 앞에서는 다른 표정이 되곤 했습니다. 며칠 전 일이었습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차를 몰고 나가려던 찰나 옆에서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차를 이렇게 천천히 빼요? 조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건 습관이야. 안전하려고 그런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게 쉽지 않았고 기둥과 차 사이의 간격이 자꾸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손녀가 보는 앞에서 멈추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체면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밖으로 나와 운전하던 중에는 더 분명해졌습니다. 그는 백미러보다 자꾸 뒷차의 움직임을 먼저 살폈고 차선 변경을 할 때도 앞차보다 뒷차의 경적 소리가 더 크게 들렸습니다. 눈치가 백미러보다 앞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번은 좌회전 신호에서 반응이 늦어져 뒷차가 클렉슨을 울리자 그는 급히 차를 꺾었고 그 순간 차 옆을 지나가던 오토바이가 아슬아슬하게 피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지만 가슴은 벌렁거렸고 입은 말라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혼자 차에 앉아 한참을 있었습니다. 아내가 밥 먹자고 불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핸들을 잡은 채 멍하니 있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걸 왜 계속하고 있지? 누구도 나에게 계속 운전하라고 말한 사람은 없었는데.
나는 왜 이렇게까지 몰고 있는 걸까? 결국 그는 인정했습니다. 내가 아직 괜찮다는 걸 누군가에게 보이고 싶었던 것 같다. 다음 날 조 씨는 처음으로 차키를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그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멈추겠다. 생명을 지키는 일은 체면보다 크다. 그렇게 그는 아파트 단지 안을 걸어서 다니기 시작했고 며칠 후에는 버스를 타고 병원에도 다녀왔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우리는 백미러를 보면서 안전을 확보합니다. 하지만 눈치를 보며 운전하는 순간 우리의 판단은 흔들립니다. 체면은 중요하지만 그 체면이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에는 버려야 합니다. 조 씨의 말처럼 멈추는 건 포기가 아니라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누군가를 살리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운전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숨이 턱턱 막히고 가슴이 빠르게 뛴 적 있으신가요? 그저 길이 막혀서 혹은 날이 더워서 그렇다고 넘기셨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정화 씨는 칠십사 세입니다. 아침마다 같은 시간에 출발해 같은 마트, 같은 은행, 같은 약국을 들릅니다. 늘 하던 동선이지만 요즘 따라 차에서 내리면 어깨가 뻐근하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이 증상은 이상했습니다. 특히 운전한 날, 특히 주차할 때와 신호대기 중일 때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어느 날 약속이 있어 병원에 들렀다가 의사에게 무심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운전만 하고 나면 가슴이 답답해요. 조금만 막혀도 숨이 차요. 의사는 조용히 정 씨를 보며 물었습니다. 운전할 때 혹시 긴장하지 않으세요? 손에 힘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 밟는 발이 뻣뻣하게 느껴진 적 없으세요? 그 말을 듣고 돌아오는 길, 이 씨는 자신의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핸들을 잡는 손가락에 잔뜩 힘이 들어가 있었고 허리는 반듯하게 고정돼 있었으며 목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지금 매일 내 몸을 긴장시키는 일을 반복하고 있구나. 그날 저녁 이 씨는 남편과 처음으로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은 조용히 듣고는 말했습니다. 운전이 당신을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당신을 조이게 하고 있었구먼. 다음 날 그녀는 처음으로 운전하지 않고 시장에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조금 걸었고 돌아오는 길엔 커피를 하나 사서 천천히 집으로 걸어왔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가슴이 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무척 오랜만의 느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몸은 말을 하지 않지만 늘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숨이 가빠지고 어깨가 아프고 손에 힘이 들어가는 그 순간이 바로 경고입니다. 그것은 단지 운전의 피로가 아니라 삶의 부담일 수도 있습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몸이 지치면 마음도 병든다. 이정화 씨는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단순한 명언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내 몸이 보내던 신호를 무시하니 마음까지 조용히 지쳐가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몸이 아프다고 병원엔 가면서도 몸이 긴장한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긴장은 병보다 더 조용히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그 징후를 무시하지 않는 사람이 자기 삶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손에 힘이 들어가는 건 마음이 아직 버티겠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버팀이 너무 오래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이 됩니다. 권영호 씨는 올해 칠십육 세입니다. 평생을 장사를 하며 운전이 생활이었던 그에게 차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난 차 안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해. 익숙하거든. 그렇게 말하던 그였지만 몇 해 전부터 운전대 앞에서의 그의 모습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주차할 때 유난히 조심스럽고 출발할 때마다 한 번씩 심호흡을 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핸들을 잡는 손에 이상하리만치 힘이 들어갔습니다. 자신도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운전을 멈춘다는 것이 단순히 이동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이 아니게 되는 일처럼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자식들이 아무리 말려도 친구가 사고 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사고 안 냈잖아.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운전 후 늘 피곤했고 주차를 마치면 등줄기에 땀이 흥건했습니다. 길이 막힐 땐 욕을 내뱉기보다 입을 꾹 다물었고 고요한 차 안에서 눈을 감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어느 날 사고가 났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신호를 보고 출발하는 순간 옆에서 달려오던 오토바이를 미처 보지 못해 접촉이 일어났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가 넘어진 걸 본 그는 차에서 내리지 못한 채 핸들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손에선 식은땀이 흘렀고 입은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까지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불이 꺼진 방 안에서 그는 자꾸만 그 순간을 되새기며 눈을 감았다 떴다를 반복했습니다. 왜 나는 그렇게까지 버텼을까? 그때 한 발짝만 더 늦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여태껏 붙들고 있던 것이 단지 운전이 아니라 인정받고 싶은 마음, 나이 들어서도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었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권 씨는 처음으로 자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 좀 쉬어도 될까 싶다. 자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다음 날 그의 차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 한켠에 그대로 세워졌습니다. 며칠 뒤 그는 마트에서 장을 본 뒤 손수레를 끌고 천천히 집으로 걸어왔습니다. 중간에 잠시 멈춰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며 햇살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내가 작아지는 것 같았어. 그런데 이제는 그 손에 힘을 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나는 아직 괜찮다는 말, 그 안엔 버티고 있는 자존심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존심이 사고를 막아주진 않습니다. 손에 들어간 힘, 그것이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핸들을 내려놓는 건 자존을 버리는 게 아니라 삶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개의 이야기를 따라오며 공통적으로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 느끼고 있었지만 말하지 않았던 순간들입니다. 도로 위에서 멈칫한 시간, 나도 몰랐어 라는 말, 체면 때문에 멈추지 못한 결정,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애써 무시했던 하루, 그리고 끝까지 핸들을 쥐고 있던 손. 이 모든 순간에는 하나의 공통된 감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아직은 괜찮다는 착각 속에서 무언가를 버티고 있는 내 마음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이는데 정작 본인은 괜찮다고 말하는 장면. 우리 대부분은 그런 순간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내 몸보다 체면을, 내 감정보다 역할을 먼저 챙겨왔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더 높은 자존감이 아니라 더 커진 불안과 외로움이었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위기의 본질은 단순히 운전 실력의 저하나 나이 듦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준이 흔들리고 자기 감정을 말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쌓이면서 생긴 내면의 침묵이었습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라는 말 속에는 사실상 아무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고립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피곤하다. 나는 이제 조금 무섭다. 나는 혼자 결정하기 힘들다. 그 고백이 무너지려는 나를 지탱해주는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손에서 핸들을 놓는 날은 운전이라는 기술을 잃는 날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감각을 되찾는 날이어야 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강한 것은 부러지고 부드러운 것은 살아남는다. 손에 힘을 주는 대신 삶의 방향을 부드럽게 틀어보는 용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강한 척이 아니라 조용한 전환입니다. 나는 이제 버티는 삶이 아니라 느끼는 삶을 택하려 합니다. 그것이 진짜 중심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운전을 그만두면 이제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을까? 이걸 내려놓는 순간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우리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계속하는 것보다 무엇을 멈출 줄 아는 사람이 더 단단하다는 것을요. 도로 위에서 멈칫했던 그 순간, 몰랐다고 말하고 돌아섰던 그날, 주차장에서 숨을 고르며 말없이 앉아있던 나. 그건 실수가 아니라 이미 내 마음이 보내고 있던 구조 신호였습니다. 운전대를 내려놓는다는 건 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당신은 이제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해오셨고 이제는 당신 자신의 감정과 몸이 먼저입니다. 당신의 하루를 결정짓는 기준이 이제는 체면이 아니라 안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누군가에겐 생명을, 또 누군가에겐 평온을 안겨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당신의 손은 무엇을 움켜쥐고 있나요? 혹시 그 손에 이미 내려놓아도 괜찮은 것이 들려있다면 오늘이 그 손을 풀어주는 날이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었나요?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